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회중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함이며 또 부지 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여호와께 드렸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음이니라. 아멘. 이번 주에 샬라흐 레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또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교훈은 우리가 그 땅에 대한 소망을 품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제 악평하여서 그 광야를 떠돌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다시 어린아이와 같은 그 믿음 가운데로 들어가라는 것이었죠. 아, 그래서 이 땅에 대한 악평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가라고 할 때에 그것은 그 소망이 없는 믿음 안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들의 마음이 다른 정탐꾼들의 마음과 달랐던 것은 소망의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이죠. 로마서에 보면 환난은 인내를 낳고 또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낳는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근원을 따라가다 보면 그 환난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근데 환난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서 이 악평으로 또 이 불만을 그 토로하는 것으로 그렇게 그 가는 길이 보통 일반적인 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또 믿음 안에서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이 환난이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에게 그 인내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고, 또한 그것이 그 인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히 이제 이것을 견뎌내는 것의 어떤 의미를 그것이 이제 연단이어서 우리를 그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소망을 갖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소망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정말로 그 기대가 내 안에 차오를 수 있도록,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도 그 안에 소망이 있다면 그 어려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원망하지 않게 되고, 그 원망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어제도 그 히브리어를 살펴보았던 것과 같이 그, 그 생각 안에 머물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저 그러한 어떤 상황이나 생각 안에 우리가 머물지 않게 되고, 그래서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되고 주님과 함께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그러한 힘을 주시는 그 소망 가운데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모든 이 정탐꾼 사건 이후에 이스라엘이 이제 광야에 사십 년 동안 그 이 방황하게 되었는데, 근데 이것은 단순한 어떤 방황이 아니고 그 어린아이와 같은 그 믿음, 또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온전한 신뢰와 소망만을 이렇게 남겨두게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이, 그 하나님의 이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죠. 스데반은 이 광야 생활을 광야 학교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어른된 자들이 어린아이와 같이 될 때까지 그 사십 년의 이 시간을 견뎌내야만 했습니다. 또 그것이 그들의 과정이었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만을 바라고 또 어린아이와 같이 그 가슴 뛰는 그, 그러한 어떤 소망으로 그 주님의 땅을 향해서 이렇게 나아가게 될 때, 그때 정말로 우리 가운데 큰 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어린아이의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 불완전한 것이 많고 아직 그 미성숙한 것이 많지만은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들에게는 막 그 기대가 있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아이들과 같이 어디에 다닐 때 아이들 뭐 어디에 가게 되면 계속 막 뛰어가거든요. 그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도 막 자기네들끼리 막 뛰어가는데, 그걸 보면서 뭐 뒤에서 막 뛰지 말라고 이렇게 뭐 위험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도 막 그렇게 뭐 어디 집으로 갈 때든 아니면 밖으로 갈 때든 항상 그렇게 뛰어가는데, 뭔가 그 마음 가운데 아, 저게 소망이구나, 저게 기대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어린아이의 그 소망, 그것을 하나님께서 품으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 그 소망을 품는 그 길로 처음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기를 원하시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이렇게 시작을 하시죠. 그러니까 그것은 그 땅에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그 소망을 갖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땅에 들어가서 드릴 제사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그 땅에 들어가거든 이라고 하는, 예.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할 때 뭐 어딘가에 무슨 뭐 여행을 가거나 또 어떤 새로운 일들을 하거나 할 때 그 땅에 들어갔을 때 그 일들을 하기 시작했을 때 그 먼저 그것을 우리가 계획하고 또 연습하는 것이죠. 그, 그 시간을 먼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평했던 그 땅에 대한 소망의 제사, 소망의 예배로부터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그 정말 놀라운 약속인데요. 너희가 그 땅의 양식을 먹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약속하시는 것도 아니고 너희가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너희는 이러한 제사를 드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땅의 삶, 또 그 땅에서 농사 짓고 그 땅에서 열매 맺고 또 그 땅에서 거둔 그 곡식을 갖고 하나님께 어떤 예배를 드릴 것인지에 대한 소망을 먼저 품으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이렇게 하는데요. 이 거제라고 하는 말은 좀 우리에게 생소한 그 제사인데 이걸 이제 그 히브리어로는 테루마라고 합니다. 이 테루마라고 하는 것은 그 헌납하다, 또 헌물하다, 봉헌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봉헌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모든 그 예물이 다 봉헌입니다만은 하나님께 완전하게 드리다라고 할 때 이 테루마라고 하는 말을 쓰고요. 이게 이제 그 룸이라고 하는 그 어원에서 나온 것인데 이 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완전하게 올라가다, 그러니까 그 일어나서 다음 단계로 완전하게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는 제사입니다. 이걸 올려드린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전에 머물러 있었던 이 땅에 머물러 있었던 또 땅의 논리에 이 세상의 상식 가운데 머물러 있었던 우리가 이제 한 단계 올라갔음을 이렇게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갔음을 의미하는 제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떠난 그러한 제사이고요. 이것이 아브라함의 모리아산의 제사입니다. 그 이전에도 여러 그 땅에서 뭐 세겜 땅이든 헤브론이든 막벨라든 여러 곳에서 아브라함의 제단이 있었지만은 그 약속의 산을 이제 올려다보고 그곳으로 올라가는 그러한 제사입니다. 그래서 봉헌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떤 땅의 논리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올라갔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다음 단계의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그렇게 소망하시고 있는 것이죠. 그 거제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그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그러니까 이 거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도 하고요. 또한 제사장의 몫으로 돌리는 그러한 예물이기도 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에 나온 것이고요. 그 제사장의 몫으로 돌린다라고 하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의 레벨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겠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먹는 예물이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이 그것을 삼킨다, 또 제사장의 그 정체성 안으로 우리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피조물들이 지금도 탄식하면서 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로마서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우리가 제사장의 그 레벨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임마누엘의 통로가 이제 우리 안에서 나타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우리가 주의 증인이 되고 또 제사장의 그러한 그 사명 가운데로 온전히 나아가게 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오 장 구 절에서도요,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그러니까 제사장의 분깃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거제입니다. 이 테루마, 주님께 높이 올려드리는 그러한 제물이고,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이제 멜기세덱에게 바로 이 이러한 그 이 십일조를 바치죠. 그리고 멜기세덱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아브라함에게 줍니다. 제사장의 그 레벨로 들어가는 그러한 제사였습니다. 교회에서는 그것을 이제 성찬의 예식으로 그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그때 그 거제를 드리는 것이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처음 익은 곡식 가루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죠.
민수기서 십팔 장 그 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것이 이제 제사장에 대한 약속인데요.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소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절대 변개되지 않고 변질되지 않는 언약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거제에 대해서만 특별히 이 소금 언약이라고 하는 그 별칭을 쓰시면서 하나님께서 이것이 가장 중요한 제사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거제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던 것과 같이 주는 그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영원히 그렇게 그 이, 이 찬송을 받으실 것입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 같이 주가 높이 들리시는 그러한 제사인데, 주님이 높이 들리시는 그 제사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께 완전하게 그렇게 삼켜진 바와 같이 되는, 그러니까 주님의 몫으로 우리가 드려진 바와 같이 되는, 그래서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그렇게 올려드려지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사 장 삼십 절에 보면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 첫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네 집에 복이 내리도록 하게 하라. 그래서 거제를 갖고 아론과 그 제사장의 가족들 그리고 레위인들을 세우는 그러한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 결국 예배의 회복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제사장의 회복이, 그 제사장을 세우는 그러한 일이, 제사장을 살리는 일이 약속의 땅의 회복에 그 회복과 연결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말씀을 하십니다. 첫 소산이 무엇을 위해서 드려지는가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이 첫 소산은 대표성을 갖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아주 정확하게 드러내는 그러한 그 지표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제사장으로서 이 땅 가운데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삽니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아주 정확하게 고백하는 것이죠. 십일조라고 하는 것도 대표성을 갖고 있는 것이고요. 또 제사장의 몫이라고 하는 것도 대표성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 대표성이라고 하는 것은 곧 전체를 지배하는 그러한 우리의 삶의 어떤 원리, 또 삶의 가장 우선이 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가장 좋은 것, 가장 첫 번째의 것, 그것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우리의 삶의 머리는 무엇인가, 내 삶에 있어서 가장 우선이 되는 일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고백하고 드러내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습니까? 거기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대로 거룩한 왕노릇하는 그러한 그 사명 가운데 우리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선포하도록 주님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대대로라고 하는 말씀은요, 또 우리의 자녀들, 또 그 자녀들의 자녀들이 계속해서 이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여호와께 드리는 그 삶의 가장 큰 우선순위에 대하여서, 삶의 목적에 대하여서 분명히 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이 그릇 범죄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실수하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고의로 죄를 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알지 못하고 지은 죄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이 죄를 저 백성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저희가 이것을 알지 못하고 하는 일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변호했던 것과 같이 회중이 부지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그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회중의 범죄, 회중이 부지중에 범죄한 것, 회중이 그릇 범죄하게 된 그러한 사건이 사실은 땅 전체를 악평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돌로, 돌을 들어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치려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두려움들을 또한 그렇게 연결해서 지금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이, 이번 주에 이 샬라흐 레하의 이 토라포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토라포션은 그 이 편집 자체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어떤 메시지가 있는 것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민수기서 십오 장에 나온 이 회중의 범죄함이라고 하는 것과 곧바로 연결해서 지금 생각나는 것이 십사 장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이 땅을 악평했던 그 사건입니다. 이게 이제 맞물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하기 때문에 온 회중의 범죄를 속죄하는 그러한 숫송아지 한 마리를 드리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 이 숫송아지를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이제 그 속죄의 이 제물에 있어서 항상 그 중요한 그런 어떤 가장 큰 머리, 또 이, 이 가장 큰 그, 이, 이 어떤 대표성을 갖는 그러한 이 제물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게 숫소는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파르라고 합니다. 이 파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발굽이 갈라진이라고 하는 그 뜻에서 나온 이 그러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발굽이 두 개로 갈라졌다라고 할 때 이, 이 소에 대한 가장 하나님이 보시는 가장 귀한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발굽이 갈라졌다라고 하는 것은 온전한 순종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 이, 말하자면 이게 그 분쇄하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이게 파르는 이 파라르라고 하는 어원에서 나온 것인데, 이게 지금 우리가 어제도 나누었던 것과 같이 십오 장 그 이 일 절의 말씀, 그 이 절의 그 이, 이 십오 장 그 사 절에 이 처음에 그 예물 속에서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여호와께 소제로 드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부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시고 열어주시고 있는데, 고운 가루도 이제 분쇄된, 그러니까 아주 고운 가루로 파쇄된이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자기의 어떤 그 주관과 고집과 그 이, 이, 이 돼지같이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고 어, 그 주인의 어떤 뜻에 그렇게 온전하게 복종하지 못하는, 발굽이 갈라지지 않은 그러한 상태에 머물지 아니하고 발굽이 갈라져 버린, 그래서 온전하게 하나님께만 순종할 수 있는 그 자아의 파쇄된 상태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다시 요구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그러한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발굽이 그 갈라진 상태, 뭐 여기서는 그 찢어졌다라고도 그렇게 표현이 되는데요. 분쇄됐다, 파쇄됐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 숫송아지를 하나님께 드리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백성들의 부지 중에 범죄함에 대하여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사도행전 삼 장 십칠 절에서도 사도들이 이렇게 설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리고 스데반 집사도 사도행전 칠 절에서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지 중에 너희가 이 죄를 범하였구나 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인정하실 수 있는 그 예슈아의 이 십자가의 사랑, 또 모든 순교자들의 피의 희생들이 바로 이 제사가 있게 되는 그러한 그 근거가 되고요. 또 그러한 기둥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이러한 그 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이 예배의 문을 하나님께서 지금 열어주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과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습니다. 모르고 한 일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일 이것을 알고 고의로 땅에 대해서 악평하고 또 사람에 대해서 악담하는 일들이 내 안에서 그냥 고의로 이게 터져 나왔다면 이것은 이제 그 사단의 영역 가운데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고의로 우리가 대적하기 위해서. 근데 우리 모르고 우리 안에서 우리의 연약함으로 말미암는 악평들이 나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악담들이 내 안에서 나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저지되지 못하고 나의 입술로 그렇게 선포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하여서 예슈아의 음성을 들으시는 것이죠. 또 순교자들의 음성을 들으시는 것이죠. 주님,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저들이 알지 못하고 하는 일입니다. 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들으시고 지금 부지 중에 범죄한 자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다시 열어주십니다. 이 예배가 열리게 되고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고 다시 주를 의지할 수 있고 다시 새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슈아의 은혜이고 또 예슈아의 피를 자신의 몸에 담아서 흐르게 한 모든 순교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지금 우리의 예배가 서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배 가운데로 또 이러한 다시 회복의 소망 가운데로 우리를 이끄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주님 바라시면서 또 우리에게 다시 새로운 회복의 예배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우리가 부지 중에 범죄하였구나라고 주님께서 탄식하시면서 다시 우리를 받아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와의 보혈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모든 생각들이 쪼개지고 또 파쇄되어서 고운 가루와 같이 또 숫송아지를 거제로 드림과 같이 그렇게 드려지게 해달라고 우리 소망을 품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찬송합니다. 주여 우리를 다시 예배의 자리 가운데로 불러주시는 주님을 기대하고, 주여 우리가 주 안에 있사오니 할렐루야. 주여 로아스카라벨레케노 알라카바스코아 라카바스코아 라카바스코아 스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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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로알레로알레로알레로알레로알레로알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 레알레 카바스코아 레알레 카바스코아 바스코아 스코아 레알레 카바스코아 레알레 카바스코아 오 오, 오, 레바스카라 라바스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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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스. 어, 참으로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시고 다시 소망의 예배로 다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올라가게 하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을 부지중에 범한 죄라고 용서하셔서 우리들 다시 주님 안에서 시작할 수 있게 하시고 다시 그 땅에 대한 소망을 품게 하시는 주님을 기대하고 찬송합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약속의 땅에 대한 기대와 소망과 기쁨으로 우리가 가득하여서 다른 모든 불안과 또 우리 스스로의 연약함을 개의치 않게 하시고 그 약속의 땅을 향해서 언제나 앞서 걸어가시는 우리 예슈아의 발걸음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대하고 찬송합니다. 거룩하신 예슈아 메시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